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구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2025년 을사년에 대박나는 소띠는 몇 년생일까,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번 영상에서는요, 띠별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간단히 드리겠지만 정말로 중요한 영상입니다. 왜냐하면 간단히 운세도 말씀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2025년 을사년 양력 2월 4일부터 이사라든지 이직이라든지 아니면 한 달 이상 여행이라든지 멀리 장거리로 떠나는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이동 방위도 제가 말씀드릴 것이기 때문에 이 이동 방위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사 한번 잘못 가서 폐가 망신했다, 혹은 이사 가고 나서 그 집에서 정말 잘 풀렸다, 그런 내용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이동 방위를 주로 다루는 내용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고 주변에 소띠 분들이 계시면 꼭 공유하셔서 큰 흉액을 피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소띠인 분들에게 있어서 을사년은 어떤 연도인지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살이란 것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입니다. 지살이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요, 땅 지자라 그래서 새롭게 무언가가 시작되거나 2024년 갑진년에 좀 힘들었던 소띠인 분들에게 특히 이동수라든지 이동이라든지 여기저기 많이 다닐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운들이 들어오거든요. 또한 삼합이라든지 아니면 정인이라든지 문서운이 좋아진 시기이기 때문에 소띠인 분들은 2025년에 열심히 움직이셔서 대박나시길 기원하고요. 그 와중에서도 특히 좋은 때가 있는데 첫 번째 운이 좋아진 때는요, 바로 1961년생 신축년생인 분들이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흔하지 않습니다. 천합지합이라 그래서 천간이 병신합이 되고요, 지지가 설축 삼합에 들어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열심히 살아오셨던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한 해 될 수 있고, 이때까지 좀 힘들었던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약간 주춤하고 힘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피곤한 일들 많이 겪은 그런 분들이 2025년에 크게 발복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소띠 운세는 제가 다음 영상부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방위가 주된 내용이기 때문에 어쨌든 신축년생인 분들 크게 대박 나시고, 더욱더 대박운을 끌어당기고 싶으면 조금 연세가 있으시지만 그래도 공부를 시작하거나 내가 하는 일에 새롭게 무언가를 도전하거나 내가 알고 있던 분야에 보다 더 힘을 쓸수록 더 좋은 일이 생긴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많은 푸시를 받을 수 있다. 응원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다음은 계축년생인 분들이 되겠는데요. 이 계축년생인 분들은 약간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좀 열심히 노력을 해야 한 만큼 나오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 나를 흉봤던 사람들이라든지 나에게 조금 안 좋게 했던 그런 분들이 특히 나에게서는 좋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1973년 이 계축년생인 분들은요, 약간 몸이 좀 아프고 병원에 자주 가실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좋은 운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상반기에 좀 힘들더라 그러면 하반기에는 괜찮을 수 있고, 만약에 상반기에 좀 괜찮으면 하반기에는 약간 좀 주춤할 수 있거든요. 내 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살펴보시고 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동 방위에 대해서 계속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나의 집을 기준으로 뭐 남동쪽이라든지 북서쪽이라든지 그런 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쉽게 방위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요, 대한민국 지도가 나옵니다. 거기서 저는 모든 사람들의 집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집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대입해서 찾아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나의 집이 서울역이다 그러시면요, 동서남북을 어떻게 찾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게 되면 강동구가 바로 동쪽입니다. 여기 강동구 보이시죠? 내가 있는 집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동쪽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나침판으로 보는 게 아니고 지도로 찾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 집이 서울역인데 서쪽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 마포라든지 강서구가 서쪽이 되고요. 남쪽은 아래쪽입니다. 동작구라든지 동작동이 보이시잖아요. 여기가 남쪽이고 북쪽은 위로 가는 겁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북쪽은 위로 가는 것이고, 또 북동쪽은요, 북쪽과 동쪽의 사이이기 때문에 화기동이 될 수 있고요. 예시를 들어드린 겁니다. 남동쪽은요, 강동구와 동작구의 중간이니까 여기 논현동이 되겠습니다. 남서쪽은 왼쪽 아래이기 때문에 영등포구라든지 영등포동이 될 수 있고, 마지막 구산동은요, 북서쪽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의 집을 기준으로 찾으시면 되는데요. 바로 말씀드리면 1997년생 정축년생인 분들은요, 나의 집을 기준으로 동쪽이나 서쪽으로 가시면 좋고, 흉한 방위는요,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남동쪽이 되고요. 1985년 을축년생인 분들은요, 좋은 방위가 서쪽, 남동쪽이 되고요. 흉한 방위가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남쪽, 북쪽이 되겠습니다. 1973년 계축년생인 분들은요, 좋은 방위가 남쪽, 북쪽이 되고요. 흉한 방위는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동쪽, 서쪽이 되겠습니다. 1961년 신축년생인 분들에게 좋은 방위는요, 동쪽과 서쪽이 되고, 이동하면 흉한 방위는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남동쪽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1949년생 기축년생인 분들에게 좋은 방위는요, 서쪽과 남동쪽이 되고요. 흉한 방위는 북동쪽, 남서쪽, 북서쪽, 남쪽, 북쪽이 되겠습니다. 이 사방이 잘 참고하셔서 다들 대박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2025년 미신의왕국 행운의 달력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탁상 달력입니다. 2024년도와 마찬가지로 책상 위에 올려두고 쓸 수 있는 그런 달력인데 2025년도에는 가로 달력입니다. 을사년의 기운에 맞게, 확장하는 기운에 맞게 디자인을 맞춰보았고, 두 번째는 드디어 벽걸이 달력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벽걸이 달력은요, 사이즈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미지에 보이신 것처럼 이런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게에 두셔도 좋고 집에 두셔도 좋기 때문에 선물하기에도 매우 좋겠다 말씀드릴 수 있고, 장사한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겠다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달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미신의왕국 달력의 장점은요, 첫 번째, 내 달의 기운에 맞는 행운의 풍수 그림이 들어갑니다. 하나만 예를 들어보면 2025년 1월달 달력 표지가 보이시죠? 이 달은 갑진년 정축월이라 그래서 이 지지가 축진파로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액운이 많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1월달 그림을 보시면 풍수에서 액운을 물리쳐주고 집안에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불러온다는 호리병을 무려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를 두었고, 또한 천간에는 갑목과 정화 이런 것들이 금이 있으면 벽갑인정이라는 정말 좋은 기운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동전이라든지 금 이런 것들로 풍수 그림을 채워보았기 때문에 매 달의 기운에 맞는 이런 좋은 그림들이 특징에 맞게 잘 나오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신 분들은 꼭 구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두 번째는요, 여기 달력에 보시면 색칠된 날짜가 나오는데 이것은 길일입니다. 길일은 손 없는 날보다 보다 높은 차원의 그런 좋은 날인데, 병원에 가시거나 이사를 하시거나 창업을 하시거나 그런 것에 더없이 좋고, 표시는 색깔이 칠해져 있고, 또 아래에 보시면요, 길일이 무엇인지 흉일이 무엇인지 설명이 있기 때문에 이번 달력은 정말 쉽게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